점.
어, 오.
와, 찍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돌아버렸다. 아, 좋아.
그렇지.
바로.
아, 이게 왜 끝까지 못 보지?
나이스.
아, 있어요.
아무것도 못하네.
오, 야, 여기 안 그랬다.
영수증 다 받아.
연타!
오자.
가운데.
와.
에이. 오케이.
와, 영수증 웬일이야.
가자, 가자, 가자.
흘리고.
아, 십 점 갔어. 이제 여, 여, 열이 없다. 됐어.
죄송합니다.
야, 십 점 하다, 십 점.
아, 십 점 갔어. 여기서 두 개 가면 몰라.
들어갔어!
두 개 가면 몰라.
두 개 더 줘봐. 몇 개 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 일단 두 개 더 주니까 괜찮아.
진국 씨 너무한 거 아니야? 왜 그럴까 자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언젠가
자, 다음 팀.
경험을 해야지.
다음 팀.
진 팀이 들어갑니까? 이긴 팀이 들어갑니까?
어?
진 팀이 들어갑니까? 이긴 팀이 들어갑니까?
아, 다 두 게임씩 하지 않았어?
아, 지금 새로운 팀 한 번 돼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새로운 팀만 한 게임 했어. 다 두 게임씩 했잖아.
아, 두 개씩 했어요.
어.
한 번 돌았는데 감독 여기 계시.
감독 저 신나서 넘어가는 거를 세 팀만, 세 팀만 한 게임 했어.
팀 세팅 안 하니까 전, 전판, 전판 두 개, 한 번 더 하죠.
코르차원 안 넘잖아.
질 때까지라도.
그나마.
그러면
우리 안 했으니까 우리 하지.
마지막 팀이 우리랑 하면 되는데 마지막 팀이 없어.
네.
여기
저희는 형님이랑 했어요.
그러니까 했어. 아니, 다 했어. 여기도 했어.
한 번 더 하죠, 뭐. 네, 한 번 더.
어, 해 그래.
네. 진짜 한 번 더 하자.
자, 들어와.
한 두 개, 세 개는 받.
강원이하고 누구였지? 아, 은호.
야, 지금이 잘 쳤지?
안 될 것 같아.
그지? 내가 계속 무시라?
내가 볼 때 여기가 큰 것 같아, 여기가.
그지? 까다로워, 공격.
남자 우리 들어가?
여기 붙이면 부담되지 않니?
지영, 지영 빨리 와.
넌 어때?
근데 진국 씨 너무해서 어디 갔어?
아, 그럼 A만 더.
어? 왜 일로만 차 자꾸?
야, 야, 지영아, 좋은 거야, 그지?
아유, 영광입니다.
들어가기 안 차면 공이 안 오면 서 있기만 가면 오른쪽 달라 하면 형.
언젠간 받아낼 거야.
오른쪽 달라 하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지혜한테 하지 마라.
아, 피도 눈물도 없어요.
아까 지금 팀 맞지?
맞아, 맞아.
남덕이를 뚫어야지. 네. 아니, 은호 한 번도 안 쳐봤네.
야, 남동이가 지금 우리가 무시로 오니까 공이 밀리니까 못 가더라고.
나이스.
돌아가면 좀 있는데.
오케이, 오, nice nice.
바로 바로.
넘었다.
바로.
너무 오버, 너무 오버.
그냥 차라고 이 자식아. 그냥 차고 차라고.
Nice.
타점을 어느 정도 맞춰놓고
아니 그냥 차는데 높게 차라고 높게 차서 차라고 그러더라고.
뭐라 뭐라 뭐라.
여기서 공을 붙이면 공을 붙이면
저 구장을 좀 왼쪽으로 옮겨놓을까?
그래. 단점이 붙인 거를
<laughs>
아, 짜증나.
영원아, 지영이한테 차지 말라니까 아예 틀어 차는
아, 그래서 그런구나. 어.
아니 주장하지 말고 자세를 잡고 차야지.
이번에 어, 매너 있네, 매너 있네.
그냥 심적으로 텐션하지 말고 높이 타점을 차든지 해.
너 좋고.
여기서 차면 뭘 소용이 있느냐.
좋다 좋다.
그치? 저 형수야. 너 지금 무릎을 찬단 말이야. 허리를 차야지.
무릎으로 차는 건 아닌데?
아, 맞. 밟아, 그지? 무릎을 그지? 너 무릎을 찬단 말이야.
아, nice.
아, 미스.
Nice nice nice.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야, 그걸 차야 중간에, 공이 중간에 왔을 때 좀 길게
이게 타점을 내가 못 잡,
아, 회장님 데리고 찼는데
친다고.
타점을 못 잡고 있는 거야 지금.
짜버렸다.
높게 잡는 거란 말이야. 그런 거 아니야. 이게 그걸 찰 줄 알아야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거, 이거는 이거보다 그게 더 낫다고.
Nice. 해 해 해.
아, 이게.
그렇지 그렇지. 넘었다 넘었다.
근데 너무 던져가지고
아, nice nice.
준비하고 있어.
Nice nice nice.
보니까 제가 던지.
거의 들어가야 돼. 이제 안 들어갈
남이
그래서 내가 잡아야 돼.
거야.
던지는 게 더 힘들어.
아, 그것도 맞는데 이게 지금 차, 어떻게 차는 거 하면
짧아 짧아.
그러니까 이렇게
허리 쫄로 간다.
Nice.
타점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지금 지금 다 이렇게 차고 있잖아 이게.
그러니까 니, 너 진짜 너, 너 여기서 하면 여기서, 그치?
어, 어, 거기 여기. Nice nice.
한 이 정도 더 차야 돼.
이 타점이 타점 타점이 타점 때문에.
내가 여기 올라가야 되는 거 맞아.
어.
다리가 못 올라가서 그러는 거야 지금.
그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공 놓고 할 자세랑 그냥 움직이는 자세랑 진짜 이게 이게
여기, 여기서 공격을
인이야 인이야.
근데 타점 나온 없어.
타점을 여기서 잡아야 돼.
아, 싸움 좋아.
저기서 차면 어느 정도
아, nice 형님.
아, 형이 진짜 좋았다.
이게 허리를 써야 되는 거 맞아.
짧아 짧아. Nice.
오.
아, 야, 쓸데없는 짓 하지 마라.
아이고.
해. 지적을 해.
Nice.
그러니까 여기서 세.
되게 센데요? 야, 움직이는 걸 밟고 못.
근데 저기서는 이게 안 돼.
그래, 그것도 짜증 못 차잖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무 못 살라 그러고 다이어트도 못 다이어트. 그러니까 이게
그치 이제는
여기 안 치는 게 중요해. 여기.
맞아. 제 말대로 이제 타점이 그게 이제 고르지 못하니까 이게 아.
헤이.
준식아, 니만 봐.
제대로 맞아야.
네 거야.
시선으로 맞춰야 되는데 난 이거 올리잖아.
야구
그렇지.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나
빨리 빨리.
어, 당구 오십 쳐야 돼.
뭐야? 나 서브 좋아요. 서브 좋습니다.
오.
어 미안 미안 미안해.
이거 이거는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이거 뭐야?
뭘 미워요? 야, 얘 이게 완전 통 아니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아니 일리 갈라 일리. 일리 일리.
누가 걸로 가는 거야?
있다 있다 있다. 오.
이거 이거 반칙이야 이거.
아 이거 가운데라니까?
가운데 여섯.
아 진짜.
와 진짜.
아니 이거 가운데 가운데. 왼발.
야 내가 보호해줄게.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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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왼발 왼발.
우리 야.
그렇지. 타쳐. 그걸 맞춰 맞춰놓고.
극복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극복해야 돼.
아니 저기 come on come on 그러는데.
보다가 그게 제대로 맞으면 세게 한번
맞아. 이게 딱 눈에 들어왔을 때.
네, 그러니까 이게 움직이는 공에
참 멀다 멀어. 야, 삼 년, 삼 년에 그것도 이렇게 막.
됐다. 오케이.
야 조심아. 이게 할 수 있다.
야, 얘는 그래. 야, 내 문제가 뭐 그게 아니고
살짝 뭔가 있어. 잡았고. 나이스. 어!
아!
야, 이제 삼 점짜리. 삼 점짜리.
야 준식아, 너 이뻐 죽겠다. 야.
삼 점짜리 한테.
화이팅!
네. 아웃! 아, 하나 더 세게.
너 삼 등이 삼 등 저번 졌잖아. 개박 살았잖아.
살짝 뭔가 있어요. 에이! 블루밍 일어나!
힘쓰느라 공이 딴 데로 가고. 들어가.
할 수 있어요.
그렇지.
나이스. 아, 좋다.
아 리치 좋았어.
바로 안돼, 가야 돼. 아, 가야 돼, 가야 돼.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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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아, 허리야. 어, 허리야.
아, 너무 좋았지. 글쎄 오늘 모임 안 되겠다.